トリップワン、準備する。
준비하다,
旅行の準備をしましょ
여행 준비를 하죠.
う。日本に行って
일본에 가서
何か聞きたいとき、
뭔가를 물어보고 싶을 때,
困ったとき、
곤란할 때,
この本を使って
이 책으로
こう言いましょ
이렇게 물어봐요.
う。日本語できません。
일본어 못해요.
この本で指さしてください。
이 책에서 짚어주세요.
日本語できません。この本で指さしてください。いち、日本。
일본. 일본의 또 다른 이름. 일본을 여러 가지로 말을 하죠. 대표적으로 한 세 가지.
はい。日本のことを日本、日本、ジャパンと言います。
일본은 일본어를 쓰잖아요.
はい。
그 일본어라는 단어는,
日本語、日本語。
그리고 일본어에는 세 가지가 있어요.
はい。日本語の中には、ひらがな、カタカナ、漢字。
히라가나, 가타카나, 칸지, 한자를 쓰죠. 그리고 일본 하면 우리가 연상하는 거, 예.
はい。日本といえば、桜、温泉、
벚꽃, 온천, 만화,
漫画、アニメ。
애니메이션,
はい。祭り、
축제,
地震、
지진, 기모노, 스시, 초밥, 후지산, 이 정도가 대표적이죠.
着物、寿司、富士山。はい。代表的なものですね。
네. 일본에 제가 간다면 온천에 갈 것 같아요.
私も温泉。日本に行ったら温泉。
네, 온천.
はい。日本に行ったら温泉。
여름 온센, 겨울 온센, 뭐 계절마다 다 즐길 수 있다 그랬죠?
はい。はい。で、温泉に行ったら、朝に入って、食事の前に入って、寝る前に入って、さんかいは入らないともったいないでしょ。
네.
温 泉に泊まった場合ですよ。
한번 가고, 만약에 여관에 묵었을 때,
うん、ホ テルでも、ホテルでも最近温泉のあるホテルありますよね。
네,
そしたら、着いた日は、到着した日は、着いてすぐ。
쯔이때 쓰고 도착해서 바로 한번,
はい。で、食事の後に寝る前にまた入って。
자기 전에 한번,
はい。で、次の日に起きたらもう一度入る。さんかいは入、入るんです。
일박 이일이면 세 번을 들어가라는 거죠?
はい はいはい。いいですよ。
네, 그런 식으로.
<laughs>
즐기시면 좋다고.
はい。そして肌がすべすべになって、<laughs> すべ、はい。
네. 피부가 매끈매끈, 예, 스베스베, 매끈매끈해지는 거죠.
はい。はい。
네.
富士山の見える温泉最高ですね。
후지산이 보이는 온천이요.
はい。いいですね。
그러려면 어디로 가야 되죠?
静岡の方ですね。静岡県。
시즈오, 시즈오카 현이요.
はい。
기왕 간 거 후지산이 보이는 호텔에 묵으면서
はい。そうですね。ホテルに泊まって、はい。
초밥도 먹고.
お寿司を食べて、あの、浴衣は着物の中の浴衣っていう種類ですね。
음. 네, 기모노가 전통 의상이라고 하면 그냥 여름에 편하게 입거나 뭐 호텔 같은 데서 편하게 입는 기모노는 유카타라고 하죠.
は い。はい。はい。それが浴衣なんですよね。はい。
네,
で、夜寝るのは寝巻き寝巻きとして浴衣を使うんですね。
내막기. 잠옷용으로 유카타를 입죠.
はい。はい。浴衣が綿でできてて、はい。
예, 예, 면으로 되어 있죠.
安くて手頃なので、はい。
싸고, 네, 가격도 적당하고,
だから寝るときに着るので、寝巻き。
음, 예, 편해서 자면서 입을 입기 때문에 내막기라고 하죠.
はい。はい。はい。お祭りといえば夏ですね。
오마츠리 하면 여름이에요.
はい。はい、夏です。
축제가 여름에 많이 열려요.
はい。夏に行けば日本のいろんなところで花火大会もするし。
예. 불꽃 축제, 불꽃 축제 많이 열리고요.
う ん。はい。浴衣も着れるし。
예, 유카타도 입고 돌아다니잖아요.
はい。下駄。
아, 겟다.
下駄を履いて、浴衣を着て。
예. 예, 겟다 신고요. 예, 딸, 딸가닥 딸가닥 소리 나잖아요.
はい。
유카타 입고 부채 하나 들어야죠.
はい。うちわ。はい。ここにある絵がうちわですね。
우찌와. 네, 우찌와 하나 들고 이렇게 유카타 입고 흔들면서 마츠리 보죠.
うちわ。は い。はい。
그 불꽃 축제랑.
はい。
<laughs>
で、そのうちわを、こう、着物と浴衣を着ると、帯を締めるんですけど、その後ろにこう挟むんですよね。
네, 네. 아, 맞아요.
そしたらまた可愛いんですよ。
네, 유카타 뒤에다 이렇게 꼽잖아요.
はい。はい。
그럼 또 귀여워요.
はい。ですね。
네,
はい。で、この浴衣が、こう、お祭りに着る浴衣はちょっとこう高いですから、高いから買えないと思いますけど、ホテルに泊まると大体浴衣が。
네, 네, 네.
で、
진짜 유카타는 되게 비싸거든요. 그런데 호텔에 묵으면 유카타가 있죠.
はい。 それは寝巻き用の浴衣なんですけ ど、
예, 잠잘 때 입는 유카타긴 하지만,
はい。あの、ホテルでは、その浴衣で外に出ることは基本的にダメなんですよ。
네. 호텔에서는 그거 입고 나가면은 원래 잠옷이니까 기본적으로는 안 돼요.
基本的には、はい。基本的には。で、ちっちゃなホテルだったら、そのホテル内の温、浴室 温泉から部屋ぐらいは可能ですけど、ちょっといいホテルでは、その姿では出れないんですが、
예, 예, 예. 네, 예, 예. 큰 호텔에서는 그 유카타 입고 밖에 나가면 안 되지만 작은 그런 숙소 같은 데에서는 자기네 또 온천이 마련돼 있고 그렇잖아요.
はい。はい。
그 정도는 왔다 갔다 할 수 있거든요.
はい。ええ、そういう温泉の、特に温泉のホテルであれば、そういうことが可能なホテルもあります。
네. 그렇게 입고 돌아다닐 수 있는 게 가능한 데도 있다는 거죠?
は い。は い。で、旅館だったら、もう完全にオープンです。
예. 여관은 오픈!
うん。うん。だから旅 館だ、はい。
입고 나가도 돼요?
旅館だったら、そのままその浴衣で旅館の中をうろうろしてもいいし、はい。
네. 네. 밖에 나가도 되나요?
外に出ても大丈夫。
아,
旅館だったら、温泉街だったら。
예. 료칸이 조금 비싸죠.
そうです。ちょっと高いんですけ ど。
예. 호텔, 그냥 비즈니스 호텔 이런 거보다 훨씬 비싸긴 하지만, 예.
はい。料理がついてるし。
그 저녁에 그런 카이세키 요리 같은 게 좀 딸려 있고, 뭐 그것도 선택할 수는 있겠지만, 그죠?
はい。はい。はい。はい。
그때는 유카타를 입고 거기 돌아다닐 수도 있고, 그 안에서도 돌아다닐 수 있고, 밖에까지 나갈 수 있다고요.
はい。はい。旅館がこう、並んでいて、温泉街っていう、温泉の街だった場合には、 結そうです。
예, 하코네 같은 데 있잖아요.
そういう場合には結構、街中を浴衣を着て歩く人もいます。
예. 네. 아, 여름에 가가지고 한번 그런 경험을 해보면 좋겠네요.
はい。はい。
아, 우찌와 그 부채를 들고 그 유카타 입고 나가면 뒤에 이렇게 꼽아가지고요.
はい。はい。
왜 오비 끈으로 묶잖아요. 그 뒤에 이렇게 꼽으면 더 멋있다고요.
はい。はい。はい。
한번 그것도 해보고요.
ね。まあ、お寿司をいっぱい食べて。
예, 오스시, 예, 스시, 스시 앞에 오 붙여도 돼요.
やっはい。寿司、 はい、あの、寿司だとちょっとこう、強い感じがするので、特にあの、優しい表現が好きな女性は、お寿司。
네. 예, 부드럽게 표현하고 싶은 사람은 오스시.
はい。
네.
回転寿司が手頃ですよね。
네, 회전초밥.
はい。
회전초밥이 좀 싸고 좋죠.
はい。
네.
で、桜を見たい人はさんがつの終わりからしがつ。
삼월 말부터 사월 초 중순까지는 그래도 사쿠라가 벚꽃이 일본 전역에 또 피죠.
はい。はい。
밑에서부터 올라오죠.
そうですね。
장마전선처럼 사쿠라 전선이 있죠.
桜前線。はい。
네.
遅く行く場合は、ちょっとこう北の方に。
예, 늦게 만약에 사월 중순부터 말에 간다 그러면 그래도 좀 북쪽으로 가셔야 되고요.
は い。はい。そうですね。
네.
そしたら運が良ければ見られるかもしれません。
예, 운이 좋으면 벚꽃을 볼 수 있어요. 늦게 가도.
はい。
네.
もう、地震はちょっとあまり嬉しくはないと思いますけど。
지진, 뭐, 지진에 대비해서 뭐 준비하고 가야 되나요, 우리?
ああ、でも、
일본이 다 위험하다.
は い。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많이 있는데.
ええ、結構ね、地震揺れますので、とにかく、ま、まずは揺れたら、はい。
준비는 해야죠. 만약에 막 흔들려. 그러면 책상이나 의자 밑 들어가야 되죠. 머리 숨겨야 되죠.
基本 的には、はい。基本的にはなんか丈夫なものの下に入るんですよね。
예, 튼튼한 무슨 가구나 뭐 그런데 밑에 들어가서 베개나 방석 같은 걸로 머리 감싸고.
はい。はい。はい。はい。はい。一番大き、多いのがやっぱり、その家具とかが倒れた怪我が多いので、
네, 가구가 쓰러지면 다치잖아요.
はい。
제일 중요한 부위를 좀 보호해야 되기 때문에 튼튼한 가구 밑으로 들어가야 돼요.
はい。はい。はい。
일단 되게 큰 지진이 나거나 그러면 높은 곳으로 피해야 되죠.
それはつな、それはね、海側だけですね。
흔한 우미가와만 그러나요?
海の近くで地震が起きた人はすぐ逃げてください。
そうですね。だから、海の近くにあるホテルは、地震が起きたら、とりあえず津波を心配する必要があります。
네.
海のそばに、海の近くのホテルに泊まった人は逃げてください。
바다 근처에 있는 장소에 놀러 가신 분들, 그런 호텔에 묵고 있는 분들은 지진이다 하고 진도 한 용 고 정도 되면 바다 근처에 있다면 쓰나미 위험도 있고 이러니까 도망가야 돼요.
うん。はい。はい。よん、ご? うん、さんぐらいは大丈夫です。多 分。はい。はい。ただ、 そうです。でもホテルが、ホテルが、例えばじゅっかい建てのホテルならじゅっかいに。
어디로 도망가죠? 십 층 호텔이라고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はい。でも、にかい建てのホテルだったら、遠くの高台まで。
멀리 핀 높은 곳으로 이동하는 거예요.
はい。とにかく高いところか、海から離れるか。
쓰나미가 오면 높은 곳이나 아니면 바다에서 좀 멀어지는 쪽이요.
はい。はい。
그쪽으로 도망가야 돼요.
はい。
네, 지진! 그럼 또 어떤 준비를 하고 가야 되나요?
とにかく、うん、よく起こるので、あの、ちょっと揺れるぐらいなら大丈夫なので、東京とかでしたら結構すぐ揺れるので、あ、こうおとなしくこう待ってれば大丈夫です。
일본에서 지진은 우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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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냥 우리가 교통사고가 위험하다고 해서 뭐 차를 끌고 안 나갈 수 없잖아요.
はい。はい。
그런 것처럼 일본에 가신다면 좀 마음을 내려놓으시고 뭐 삼, 사 도 뭐 이 정도 흔들린다 그러면 그냥 가만 기다리면
はい。はい。はい。はい。ただ、あの、こう、貴重品とかパスポートとか、なかなかこう、再発行するのが難しいようなものあるじゃないですか。そういう貴重品類だけは、すぐ持っていかれる体制だけしておけば大丈夫と思いますけど。
네. 네. 여권이나 뭐 다시 재발행하기 힘든 것들 그런 것들은 미리 좀 준비해 놓고 도망가기 쉽게 <laughs> 그 정도 대비만 하시고 있어도 지진 한 삼 도 정도는 괜찮다는 거죠.
うん。はい。はい。はい。そうですよね。とりあえずこう、パスポートさえあれば、韓国に戻れますから。
네. 예. 예.
<laughs> はい。
<laughs> 여권만 있으면 집에 돌아갈 수 있으니까 티켓이랑 여권.
はい。はい。
지진이 몇 도부터 위험하다고 생각하면 돼요?
ご？
고. 오 정도 되면 좀
でも、でも、ごでも揺れるので終わるから、どご、 難しいんです。
그러면 진짜 위험한 건 육부터?
そうですね。ろくとかなな、ごぐらいは結構揺れて終わるんですよ。
네. 지진 오 도다. 신도 고도 뭐 이러죠.
ええ。
지진 오 도다 정도 된다 그러면 그래도 좀 흔들리다가 멈출 수가 있는?
は い。はい。多 少の被害、多少の被害はこう、物が落ちたという被害はあっても、家が壊れるまではあまりないんですよ。
네. 예.
ごまでは。
물건이 떨어지거나 이 정도는 있을 수 있지만 집이 부셔지고 이러지는 않기 때문에 그 정도는 예, 예, 괜찮고요.
はい。はい。やっぱり、そうです。ろく、なな、はち。
ち。로쿠 나나 하치 이 정도 되면 이제 이땐 피난해야 돼요.
は い。はい。
네.
多分放送があります。
네, 방송이 있어요.
はい。
그리고 어디로 대피하라 이런 말들도 있을 테고요.
はい。はい。
그때 필요한 말들 우리 뒤에서 배울 거죠.
はい。後ろに、はい。後ろにあるので、この本をぜひ持って行ってください。
네.
はい。